한 발씩 내딛고 펴는 런지. 이 동작은 한 발씩 내딛고 펴는 런지입니다. 이 동작 같은 경우 허벅지 안쪽과 뒤쪽 그리고 엉덩이 근육군을 최대한 스트레칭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스트레칭 함으로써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요통과 낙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동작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죠. 바른 자세로 서서 몸을 앞으로 숙입니다. 양쪽 손은 발 앞에 두고 오른발은 뒤로 뻗어줍니다. 이때 무릎은 바닥에 닿습니다. 왼쪽 무릎을 펴며 양손은 발 뒤꿈치로 이동합니다. 이때 왼쪽 무릎은 최대한 펴줍니다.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반대쪽 방향도 같은 과정으로 총 이 회 일 세트 반복합니다. 자, 함께 해볼까요? 하나, 허벅지 안쪽 그리고 엉덩이의 근육을 최대한 늘려줍니다. 무릎이 비틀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완전히 펴줍니다. 동작은 부드럽고 천천히 움직입니다. 둘, 무릎 통증이 있을 경우 동작을 피합니다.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움직입니다.